상남자 특! 항상 위험한 상황을 대비함. 여러분들 EDC라고 아시나요? Everyday Carry, 매일 지니고 다니는 물건이라는 뜻인데요. 한국에서는 많이 안 알려져 있는데 외국에서는 굉장히 큰 커뮤니티와 문화가 있거든요. 저도 최근에 여기에 굉장히 빠져서 관련 콘텐츠들을 정말 많이 봤어요. 보통 생존주의와 결합한 제품들이 많거든요. multi-tool이나 손전등, 호루라기 이런 것들이요. 뭐 땅덩어리 넓은 외국에서는 꽤나 쓸 일이 있겠다는 생각은 하는데 한국에서 뭐 이런 걸 쓸 일이 있을까? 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도 혹시 모르잖아요. 무슨 일이 생길지 어떻게 압니까? 위험한 사람과 마주했을 때 방어를 할 수 있고, 사고가 났을 때 안전벨트를 자르거나 창문을 깰 수도 있고, 화장실에 갇혔을 때 뭐 문을 분해할 수도 있겠죠. 그런 상황에서는 생존용품이 있고 없고가 정말로 생존에 직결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저만의 EDC를 한번 구성해 볼 건데요. 좀 더 현실적이고 한국 환경에 맞게 구성해 볼 예정입니다. 그 전에
대한민국 최고의 EDC 전문가 랫택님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EDC 관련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 랫택입니다.
EDC 전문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랫택님에게 자문을 구해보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EDC에 대해서 되게 관심도 많고 여러 가지 많이 알아보고 있는데 정확하게 EDC가 뭔가요?
EDC는 everyday carry의 약자로 그냥 소지품을 뜻합니다.
그러면 뭐 지갑이나 에어팟 이런 것도 다 EDC라고 할 수 있나요?
아, 물론이죠. 그것도 다 EDC 범주에 포함이 되는 물건들입니다.
아, 근데 제가 좀 이렇게 EDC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좀 찾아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대부분이 막 칼, 막 후레쉬 그런 것들이 많더라고요. 사실 이런 거 뭐 쓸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이런 뭔가 아웃도어 용품들? 이런 것들이 왜 많은 건가요?
제가 공부했던 내용으로는 아웃도어 활동을 즐기는 그런 뭐 사냥꾼이라든지 뭐 아웃도어 캠퍼들, 그런 사람들이 자기 장비를 촬영을 해서 소개를 하거나 장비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거나 그런 문화에서 시작됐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문화를 만들었다 보니까 생존용품들이 많은 것 같아요.
도시 생활할 때는 그런 장비들이 크게 필요 없기 때문에 좀 간소화되고 조금 다른 형식으로 이렇게 변형된 게 지금의 EDC 문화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즘에는 이런 것보다는 좀 도시에 맞는 것들이 많이 나오나요?
아, 맞습니다. 뭐 fidget toy부터 해서 현대인들에게 조금 더 유용한 제품들, 그런 식의 제품들을 소개하는 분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뭐 EDC 문화가 조금 도시 생활에 최적화돼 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요즘에 생존품을 떠나서 실생활에 쓰기 좋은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맥가이버 칼이나 이런 multi-tool이나 후레쉬 이런 것뿐만 아니고 지갑이나 핸드폰도 EDC라고 할 수 있는 거고.
뭐 자기 몸에 지니고 다니는 소지품 자체가 EDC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그 노트북을 맨날 가지고 다녀요. 그럼 그것도 EDC라고 할 수 있나요?
뭐 그렇다고 할 수도 있죠. 뭐 EDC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을 첨언하자면 저는 항상 몸에 지닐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이게 생존용품에서 시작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위급한 상황이 생겼을 때 바로 쓸 수 있어야 하는 건데 가방에 있거나 이러면 못 쓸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제가 저렇게 말을 했지만 몸에 붙어 있지 않아도 매일 가지고 다니는 걸 EDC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존용품만의 관점에서는 항상 몸에 지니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언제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 자동차 사고가 났을 때 안전벨트를 끊어야 하는데 칼이 뒷좌석 가방 안에 있으면 사용할 수가 없으니까요.
근데 이런 거를 어쩌다가 이렇게 관심을 가지게 되셨어요? 캠핑 이런 걸 좋아하시는 거예요?
사실 저는 <laughs> 캠핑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닌데 <laughs> 저희 아버지가 현장직에 계셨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제가 학생 때는 용돈을 벌려고 아버지 일을 도와드리면서 용돈을 받았었는데 그때 이것저것 공구를 접하면서 이런 multi-tool 같은 데 관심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아름아름 이제 알아보다가 이렇게 푹 빠지게 됐습니다.
그때는 이런 걸 실제로 그럼 많이 사용을 했겠네요.
그쵸. 현장에서 많이 사용을 했고,
그러면 일을 하지 않았을 때는 학교 다니거나 그럴 때도 들고 다니셨어요?
그쵸.
그래요?
저도 지한님과 같이 미대를 나왔는데 저 디자인과 목업을 할 때 저 이제 목업 제품들 뭐 칼로 깎거나, 아, 그쵸.
지금도 차고 계신 거죠?
제가 이제, 아, 네네.
지금 그걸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나이프고, 네.
아, 이걸 끼고 다니시는 거네요?
<laughs> 이제 펜입니다.
바지에? 아, 이것도 가지고 다니시는 거예요?
네. 네. Multi-tool. 그리고,
아니, 이걸 다 가지고 다닌다고요?
네.
<laughs> 아, 왜 이렇게 많아요?
<laughs>
아니, 이렇게 바지에 이렇게 막, 와. 아, 잠깐만, 칼이 지금 3개나 있어요.
네, 그쵸.
왜 3개나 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일단은 차키는 제가 대중교통 이용할 때는 뭐 가지고 다니진 않으니까 차키는 차에 탔을 때 항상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로 구성을 했고요.
네. 아, 그럼 이건 세트네요.
그쵸, 세트죠.
오늘 차 타고 어디 나간다 이러면 딱 이걸 가지고 다니는 거네요.
그쵸.
그럼 이거는 이제 필요에 따라?
거의 근데 저는 항상 들고 다니는데,
그럼 이 4개는 항상 가지고 다니시는 거고, 그럼 이게 사실은 핵심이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핵심이죠.
이게 핵심 EDC고 이거는 자동차용.
예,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겹칠, 아, 그러면 제 생각에는 이 후레쉬랑 이 칼은 빼도 될 것 같은데, 여기 있으니까.
겹칠 일이 있기는 하죠. 네. 그쵸. 근데 그게 이제 무겁다고 하실 수도 있는데 그거 한두 개 빼는 거랑 그렇게 차이가 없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네.
아, 그리고 이거 라이터. 이 가스 라이터네요.
아, 네. 지포는 이렇게 기름, 네, 그게 진짜 지포 라이터.
아, 이게 진짜 지포 라이터잖아요, 그죠? 와, 미쳤다. 야,
이 제품은 좀 인싸가 될 수 있는 게, 네, 그리고 야광입니다.
아, 약간 기름 냄새가 나요.
라이터가.
아, 이거 아, 빛을 쐬우면, 아, 우와!
네. <laughs>
<laughs> 우와, 이거 보세요. 아니, 근데 담배를 피우세요?
네. 아, 저는 흡연은 <laughs> 하진 않습니다.
이거 그럼 왜 들고 다니시는 거예요?
저는 현장에 일을 하니까 수축 튜브 작업을 할 때라든지 고체 연료 피울 때, 그럴 때 이제 라이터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네. 아, 그러니까 일상생활은 거의 안 쓰잖아요. 그러니까 일하러 갔을 때 현장에서 쓴다는 거잖아요.
그쵸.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빼도 되는 거 아닐까요?
그렇기는 한데 필요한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소지를 하고 다닙니다. 뭐 항상 필요에 의해서 갖고 다니는 물건도 있지만 이런 제품들은 나를 위해서가 될 수도 있고 뭐 타인에게 도움을 줄 수도 있는 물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어떤 상황이 있을까요?
<laughs>
라이터를 써야 하는.
어,
이제 영화 같은 데 보면 갑자기 무인도에 떨어지거나 그럴 때가 있잖아요.
네.
그때는 필요하겠지만 사실.
당장 이제 뭐 끈을 절단을 해야 될 때 칼 같은 게 없을 때는 그냥 불을 사용해서 끈 같은 걸 바로 커팅을 할 수도 있고,
칼 3개씩 들고 다니시잖아요.
갖다 붙이려면은 뭐 정말 <laughs> 많은데, 뭐
그래. 그리고 이거 후레쉬.
라이트는 이제 셀프 디펜스용 라이트여서 이렇게 강하게 누르시면은 strobe가 작동합니다.
우와. 쎄. 네. 아, 이렇게 자동으로.
네. 그리고 살살 <laughs>
아, <laughs> 괜찮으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 킥애스라는 영화 보셨어요?
아, 네네.
거기서 이거 나오는 거 알죠?
<laughs> 네, strobe. <laughs> 근데 <laughs> 이게 <laughs>
씨. 이거 굉장히 좋은 진짜 디펜스 도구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따르르 하고 도망치면 되잖아요.
맞습니다. 좀 이제 비접촉, 이제 상대방에게 피해를 최대한 안 줄 수 있는.
그니까요. 피해를 안 끼치면서 솔직히 이게 도움이 될까 싶었거든요.
네. 네.
근데 맞아보니까 지금 정신을 못 차리겠는데요?
<laughs> 그쵸. <laughs> 네, 제가
이렇게 하는 건가요? 아, 일하실 때 쓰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뭐 일할 때도 쓰고, 뭐 택배 박스 깔 때.
아, 이건 좀 제 취향은 아닙니다. 너무 위험해 보여요.
네, 조금 더, 아, 그쵸.
네, 제가 다칠 것 같아요.
조금 더, 아, <laughs> 네.
아, 이것도 한번 볼게요. 차량용. 이것도 되게 좋아 보여요. 이거는 호루라기죠?
휘슬입니다. 호루라기. 네.
호루라기는 왜 들고 다니시나요?
제가 그러면 안 되겠지만 차량 사고가 났을 때 혹시 제가 뭐 튕겨져 나가거나 뭐 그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제 위치를 좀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 사실 호루라기는 대체할 수 있는 물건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는 좀 반드시 이런 호루라기 같은 내 위치를 알려줄 수 있는 제품이 있어야 없는 것보단 나니까. 그래서 저는 항상 소지를 합니다.
이거 이제 후레쉬 있는데 조그마한 후레쉬.
네.
이거 오라이트 제가 알아요. 유명한 거잖아요.
아시는구나. 예, 예.
아, 이거 핸드폰 정도 수준 아닌가요? 훨씬 밝나요?
훨씬 밝아요. 예.
이렇게 조그마한 것도 핸드폰보다는 다 밝죠.
아, 당연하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핸드폰은 사실 뭐 있으면은 사용하긴 하는데 지금 정말 어두운 환경에서는 사실 이런 후레쉬를 대체하기에는 조금 힘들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진짜 암전이 되거나 정전이 났을 때 빨리 대피를 해야 한다거나 그럴 때는 핸드폰은 진짜 위험할 수 있겠네요.
네. 네.
후레쉬가 없었을 때.
아, 그쵸. 후레쉬가 없었을 때는 위험하죠. 이번에 또 새로운 경험은 민속촌에 이제 야간 개장을 해서 친구들이랑 함께 방문을 했었는데 그때 비가 왔었어요.
네.
그래서 아래 바닥이 완전히 다 진흙 바닥이었는데 핸드폰 라이트로 이제 친구들이 앞을 보더라고요.
네. 네.
진흙을 밟지 않으려고. 그게 사실 핸드폰 라이트로 그 진흙인지 아닌지가 사실 구별이 잘 안 돼요. 그때 좀 저 제품, 예, 이 제품 제가 들고 있었는데 그냥 이제 네.
이거 들고 왔어요? 와, 완전 빛이 됐겠네요. 한 줄기 빛이 됐겠네요. 이렇게 잘 봤는데 제가 multi-tool을 되게 사고 싶어요.
네.
근데 딱 걸리는 게 이걸 내가 쓸 일이 있을까? 물론 랫택님은 현장에서 쓰시니까 당연히 쓸 일이 많으시겠죠.
네. 네.
근데 저 같은 사무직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이 언제 쓸 수 있을까요?
이 multi-tool이라는 개념을 떠나서 뭐 내가 칼을 써야 되는 일, 가위를 써야 되는 일, 의외로 좀 종종 이벤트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런 이벤트가 닥쳤을 때 좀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여러가지 상황들을 multi-tool 하나로 다 해결할 수 있겠더라고요.
저희 와이프가 이번에 저 신혼여행 갔다 오면서 스위스를 갔다 왔는데, 스위스 가서 이제 색상 있는 제품을 저희 와이프도 처음에는 관심 없다가 이거 색깔 보고는 파우치에 들고 <laughs> 다닙니다.
네. 네. 아, 그래요? 아, 여성분이 이거 쓸 일이 있을까요?
네.
쓴대요?
요긴하게 쓰더라고요. 옷에 이제 실밥 같은 거 나올 때 정리할 때도 많이 사용하고, 뭐 손톱 같은 거 좀 깨져가지고 좀 까슬까슬할 때 그때 잠깐 가위로 이렇게 자를 때도 있고, 그냥 그렇게 좀 갑자기 이벤트가 생겼을 때 좀 많이 사용을 합니다.
네. 네.
이후 홍대의 한강사라는 곳에서 쇼핑도 하고 인터넷 쇼핑으로도 이것저것 시켜보았습니다. 제가 산 것들을 소개시켜드리고 제 EDC를 어떻게 구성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위급한 순간을 위해서 multi-tool이랑 후레쉬 정도는 꼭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서 우선 multi-tool을 좀 알아봤어요. 보통 두 가지 타입으로 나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흔히 하는 이런 맥가이버 형식 아시죠? 이런 거는 이런 맥가이버 칼 형태의 multi-tool이 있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이런 plier 형식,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저는 일단 두 개 다 사봤습니다. 두 개 다 한번 사용해보고 어떤 게 저한테 맞을지 한번 선택해 보려고요. 넥스툴에서 나오는 multi-tool인데요. 크기도 굉장히 컴팩트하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한강사에서 이렇게 각인도 해주셨습니다. 지하시간 유튜브. plier가 있고요. 이렇게 뭔가 찝을 수 있는, 뭘 자를 순 없고, 그리고 이렇게 십자 드라이버 있고 병따개 있고요. 유심핀이 있습니다. 유심핀이 있는데 지금 제가 잘라 먹었어요. 줄이 있고 이렇게 칼이 있습니다. 칼 굉장히 다양하죠. 그리고 이게 커다란 가위가 있습니다. 이것저것 자를 수 있겠죠. 굉장히 저렴해요. 한 2만 얼마? 빅토리녹스의 SD라는 모델인데, 저는 사실 약간 이런 plier 타입이 좀 더 남자답잖아요. 뭔가 좀 남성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plier 타입으로 하려 했거든요. 근데 이거 빅토리녹스를 실물로 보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빅토리녹스도 하나 샀습니다. 보통은 빅토리녹스 일명 맥가이버 칼이라고 하면 빨간색밖에 생각을 못 하시는데 색깔 진짜 다양하거든요. 마음에 드는 걸로 하시면 돼요. 저는 안이 투명으로 보이는 투명한 색깔로 했어요. 투명한 파란색 줄이 있고 조그마한 칼이 있고요. 이렇게 쓸 수 있는 가위가 있습니다. 이렇게 뽑아주면 이렇게 핀셋이 있습니다. 조그마한. 반대편에는 이쑤시개가 있습니다. 대박이죠? 이거 알죠? 겁나 유명한 거, 유튜버들이 다 소개하는 거. 이거 고리가 달려있는 카라비너예요. 이게 걸어서 이게 가방을 달아서, 예를 들어서 공중 화장실을 갔을 때 가방 같은 거 이렇게 위에 달아두잖아요. 근데 그 고리가 없을 때 여기 이렇게 달면 됩니다. 단단하기 때문에 가방 무게 정도는 충분히 버팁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꽤 커서 뭔가 허리춤에 달고 다니기에는 적합할 것 같진 않아요. 쿠팡에도 있고 네이버 스토어에도 있고 이런데 그런 데는 막 10,000원 넘고 그래요. 근데 알리에서 사면 몇천 원이면 사니까 알리에서 사는 거 추천드립니다. 여기 글자 하나 박아놓고 몇만 원에 파니까 아우, 저는 이것도 알리에서 산 건데 보통 벨트 고리에다가 카라비너 같은 걸 달더라고요. 우리가 항상 벨트 있는 바지를 입진 않잖아요. 특히 여름에는 그냥 고무줄 바지 많이 입는데 허리춤에도 달 수 있게 이런 클립을 하나 샀습니다. 다음은 오라이트의 IR2 모델인데 이게 프로가 좀 더 밝고 좀 더 큽니다. 뭐 둘 다 조그만 해서 큰 차이는 안 나는데 조금 밝게 엄청 밝게 이렇게 2단으로 쓸 수 있고 쭉쭉 돌리면 이렇게 빠지면서 이게 충전 단자가 나옵니다. 이거는 건전지가 아니고 충전식이에요. 근데 문제는 이건 5핀이라는 거. 프로는 이건 C타입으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 요즘엔 뭐 5핀 잘 안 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프로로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티타늄 카라비너 살짝 묵직한데 그냥 예뻐서 하나 샀습니다. 이 조그마한 병따개도 있어서 병뚜껑도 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카라비너인데 여기 병따개도 가능하고 이거 뭐라고 헤라? 헤라라고 할까요? 저는 이게 좀 좋았는데 여기 보시면 센치가 나와 있어요. 카라비너의 역할도 하면서 자도 되고 병따개도 되고 뭔가 헤라 같은 것도 있으니까 뭐 여러 가지로 쓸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거 하나 사봤고, 아 진짜 멋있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바셀린 케이스인데 이건 제가 제작을 했어요. 왜냐면 보통 립밤 하면 이렇게 둥근 거 많이 쓰시잖아요. 뭐 저는 이제 약간 입술이 좀 두꺼운 편이잖아요. 그래서 친구들이 막 야, 니는 뭐 립밤을 일주일에 하나씩 사냐고 막 이렇게 <laughs> 물어보는 친구들도 가끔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가 립밤을 정말 많이 써봤어요. 되게 비싼 것도 써보고 뭐 저렴한 것도 써보고 진짜 되게 많이 써봤는데 립밤은 이게 최고입니다. 이게 진짜 오래가고 가격도 합리적이에요. 몇천 원밖에 안 해요. 요즘엔 립밤을 사람들이 항상 가지고 다니기 때문에 립밤 케이스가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바세린 립 케어 케이스는 없더라고요, 아무리 찾아도. 그래가지고 이거는 제가 가죽공방이랑 같이 협업해서 만들었습니다. 립밤 고민이신 분 이거 꼭 써보시고요. 그리고 케이스 필요하신 분들 한번 댓글 달아주세요. 많은 분들이 원하시면 제가 한번 대량으로 한번 제작해 보겠습니다. 이거 디자인도 제가 했어요. 제가 그림 직접 그려가지고 사장님한테 만들어 달라 그랬어요. 그리고 장바구니 진짜 조그만하죠. 되게 조그만한 장바구니예요. EDC 소개해주시는 다른 유튜버 분들 보니까 장바구니 많이 들고 다니시더라고요. 근데 되게 비싼 거 쓰시던데 제가 이거 한 만 얼마짜리로 제가 찾아봤거든요. 이렇게 해봤는데 그렇게 찢어질 것 같진 않아요. 그냥 간단하게 맥주 4캔은 뭐 무조건 담을 수 있을 것 같고, 갑자기 마트에 들려야 한다거나 그럴 때 쓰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알죠? 저는 맥도날드 매니아라서 맥도날드 포장을 되게 많이 하는데, 그 맥도날드 1인분 포장하면 손잡이 없는 종이에 주는 거 아시죠? 이렇게 가져갈 때 이렇게 손으로 계속 손에 힘을 주고 계속 가야 하니까 이게 집에 도착하면 진짜 손 너무 아프거든요. 그럴 때 여기다가 맥도날드 가방 넣어서 손잡이에 딱 걸어서 가면 너무 좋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손톱깎이, 평소에는 이렇게 엄청 얇거든요. 이렇게 얇고 조그만한데 쓸 때는 이렇게 딱 펼치면 이게 쓸 수 있는 겁니다. 대박이죠. 갈 수 있는 줄도 있어서 여기로 손톱을 갈면 됩니다. 제가 이것들 여러 가지로 한번 다양한 조합으로 사용을 해보고 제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EDC를 구성하고 사용해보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EDC 정말 열심히 사용해 봤는데요. 저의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초반에는 진짜 이것저것 주렁주렁 다 달고 다녔거든요. 근데 정말 쓸 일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무거워요. 이게 무겁다 보니까 주머니에 넣어도 부피를 너무 많이 차지하고 그냥 허리춤에 단다고 하더라도 걸을 때마다 이게 너무 울렁울렁거리니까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완전 최소화해야겠다 라고 생각해서 제가 원래 가지고 다니는 차키랑 립밤, 거기다가 multi-tool이랑 후레쉬만 딱 추가해서 딱 이렇게 4개만 가지고 다녔습니다. 이 4개면 뭐 병뚜껑도 딸 수 있고 뭐 후레쉬도 되고 칼도 되고 가위도 되고 뭐 엔간한 건 다 할 수 있으니까 이 정도면 딱 충분할 것 같더라고요. 몸에 지니고 다니는 걸로는 딱 이렇게만 가지고 다녔고 가방 속에 나머지를 이렇게 가지고 다녔습니다.
카라비너 하나랑 장바구니, 플라이어 형태의 multi-tool, 후레쉬도 하나 넣어주고 손톱깎이, 그리고 모자까지, 조그마한 모자까지. 이거는 항상 허리춤에 이렇게 가지고 다녔고 이건 가방 속에 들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그 갈고리형 카라비너는 커서 사용하기도 좀 불편하고, 그리고 쓴다고 하더라도 가방이랑 같이 쓰기 때문에 이렇게 가방에다가 하나 달아놨습니다. 뭐 하여튼 저는 이런 식으로 EDC를 운영했습니다. 이렇게 가지고 다니다 보니까 느낀 점이 일단은 진짜 마음이 든든해요. <laughs> 그리고 가장 큰 거, 우리가 꼭 가지고 다니는 물건들 있잖아요. 뭐 립밤이라든지 차키라든지 지갑이라든지. 근데 그걸 하나하나 챙기다 보면 하나씩 빠뜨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나씩 묶어서 다니니까 딱 이거 하나만 챙기면 4개를 다 챙기게 되는 거니까 까먹고 나갈 일이 없더라고요. 그게 너무 좋았어요. 아, 이거 챙겼나 저거 챙겼나 이런 고민할 거 없이 그냥 이거 하나만 챙기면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이런 것들을 사용했을 때가 언제 있었는지 말해보자면, 후레쉬는 참고로 굉장히 많이 썼습니다. 비상구 같은 데를 간다거나 그럴 때 물론 안 보이는 건 아닌데 이렇게 켜고 가면 훨씬 안전하더라고요. 훨씬 너무 잘 보이니까 넘어지거나 뭔가 불안한 그런 마음 전혀 없이 너무 편안하게 걸어갈 수 있어서 그런 점이 너무 좋았고, 그래서 저는 후레쉬는 꼭 있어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칼, 뭐 칼은 당연히 뭐 택배 뜯을 때 이럴 때 썼고, 그리고 어느 날 회사에 있다가 화장실을 딱 갔는데 코털이 삐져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가위로 더듬어 줬습니다. 날카로워서 좀 조심하긴 해야 해요. 말고는 뭐 사실 그동안 위급 상황이 없어가지고 뭐 그렇게 유용하게 쓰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택배가 늦게 와서 지금 소개시켜 드리는 건데 파라팩이라는 브랜드인데 진짜 조그맣게 접히는 모자예요. 이렇게 열면 되게 가볍고 시원해요, 모자가. 가끔 이럴 때 있잖아요. 우리 막 시내에서 엄청 놀다가 이제 집에 돌아갈 때 막 땀에 절어가지고 막 머리 막 떡지고 막 그럴 때 지하철 타고 갈 때 왁스 같은 거 발랐으면 헝클어질까봐 신경도 쓰이고 그러잖아요. 그럴 때 진짜 모자 쓰고 싶을 때, 아 뭔지 알죠? 그럴 때 있거든요. 주머니에 이거 딱 꺼내가지고 다 이 모자 쓰고 집에 가는 거예요. 이렇게 지하철에서 이렇게 자면서. 제가 어렸을 때 피규어를 되게 많이 모았었거든요. 특히 나루토 피규어를 좀 많이 <laughs> 모았었는데 그때는 피규어를 막 가지고 놀았어요. 막 나루토랑 막 사스케 들고 막 이렇게 하면서 놀았어요. 근데 이제 그럴 나이는 아니잖아요. 피규어샵 같은데 구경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진짜 절대 안 사거든요. 20대 중반 이후로는 한 번도 안 산 것 같아요. 진짜 너무 귀여워하고 너무 멋있고 너무 좋아하거든요. 막 스폰지밥 피규어 이런 거 막 너무 사고 싶은데 전혀 안 사거든요. 왜냐면 진짜 쓸 일이 없잖아요. <laughs> 그냥 그 전시해 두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자리 차지하고 원룸 사는데 그러다 보니까 피규어를 안 사게 됐는데 피규어 모을 때 그 감성을 좀 느꼈어요. 이거 보기에도 너무 좋고 가지고 놀 수까지 있으니까 다른 것도 막 더 사고 싶어요. 막 다른 색깔도 사고 싶고 심심할 때 이렇게 꺼내서 괜히 이렇게 폈다가 <laughs> 접었다 이렇게도 해보고 후레쉬도 막 괜히 켰다 껐다가 이렇게 돌려보고 그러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뭔가 진짜 성인 장난감? 약간 그런 느낌? 네, 제가 이번에 준비한 EDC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었는지 모르겠네요. 이 뭐 또 세일 아자드 영상 같은 뭐 약간 그런 시도를 해봤는데 재밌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 라이프에 맞는 EDC를 한번 구성해 보는 거를 정말 추천드려요. 이상입니다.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이 방에서 찍는 마지막 영상일 것 같은데요. 드디어 제가 이사를 갑니다. 이 영상에서 200만 조회수가 넘는 영상도 찍고 좋은 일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친구들도 많이 놀러 왔었고 되게 아쉽네요. 이사 준비하고 이런다고 영상을 좀 많이 못 올렸었는데 기다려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 새로운 공간에서 더 재밌는 영상 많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